이제 헤어랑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여자를 만나기가 쉽지 않은 거야. 이걸 못 봤다고 지금까지 살면서?
어, 그렇지.
이게 이거 국민 남친룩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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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 잘생겼어. 준영이 일로 들어와.
예, 예.
요런 평상시에 어떤 스타일을 좋아해?
그냥 편한 복 위주로.
왜냐면 얼굴이 좀 잘생겼기 때문에. 근데 이제 헤어랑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여자를 만나기가 쉽지 않은 거야. 형이 너한테 국민 남친룩 무조건 폴로 랄프로렌 나와줘야 되거든.
아, <laughs> 안 들어본 것 같은데.
들어봤나? 안 들어봤다고? 이걸 못 봤다고 지금까지 살면서?
어, 이런 문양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
여기에도 핏이 여러 가지가 있어. Slim fit, custom fit, 그 다음에 클래식 핏이 있거든? 커스텀 핏이 가장 무난하게 남친 룩으로 괜찮다. 너라면 어떤 바지를 골래?
이거 괜찮지 않나.
아, 뭐 이거 교복이야 임마.
그래. <laughs> 아, 어,
어? 이게 그렇게 남친룩스럽더라고. 요게 베이지가. 어? 또 이과 출신이라며. 이거 과학적으로 한번 이런 식으로 입어볼 거야? 진행시켜.
아, 네.
너 집에 간 거야 뭐야?
예.
좋아. 어때 이거 스타일?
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
바꾸면 안 되겠지? 룩을? 여기가 턱이 잡혀가지고 전체적으로 여유로운 핏인 줄 알았는데 안 입어보니까 모르잖아. 이 밑에 부분이 살짝 너무 쪼여.
형이 크게 실수한 것 같은데?
실수! 야!
크게 실수한 사전에 인터뷰 가져가지 않았나.
이 어디 뭐 맞춤 테일러 샵 왔니?
아, <laughs> 실망이에요, 실망.
기성복이야. 이런 너무 막 그렇게 너한테 꼭 맞는 옷을 찾는다는 거는 그건 오류를 범하는 거야. 제가 실제로 뵌 적이 없는 상태에서 사진만 받아보고 <laughs> 하잖아요. 쉽지 않습니다, 그게. 뭐 요 정도도 너 비주얼로 승화시킬 수 있잖아. 이렇게 하지 말고 요즘에는 좀 내추럴한 느낌 살려줘가지고 또 이제 이런 섹시함에 또 넘어가거든?
고?
야, 젠틀하다. 내가 봤을 때 이 룩의 가장 큰 오점은 뭐야? 너의 헤어스타일.
아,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아, 거의 뭐 김춘삼이 부활했다. 한번 손 넣어봐도 돼? 너무 묵직해 이거.
그렇지, 그렇지.
이렇게 에너지 상당히 쌓였는데 지금? 오늘 한번 분출해줘야겠는데. 두 번째 바로 들어갈게.
예.
너는 그냥 기본 티나 한번 입어야겠다.
예.
루즈하게 떨어지는 기본 티 한번 이러고 입어주고 교복 느낌으로 가, 너.
아까는 모남이라더니.
너 이거 생맹이야 뭐야? 이거는 모나미가 아니야.
와, 오케이, 오케이.
막 그레이는 톤이 다 달라가지고 요거 입어주고 그냥 필살기 또 코트를 입어야지.
아, 오케이.
코트가 있으니까 또 무난하게 매치를 할 수 있단 말이야. 응. 거기다 신발은 뭘로 갈 건데?
이게 괜찮아 보이는데?
형이랑 좀 대화가 되네?
아, 이거까지?
요렇게 한번 입어주고 올까? 요거는 약간 좀 여자친구 바로 생기는 그런 룩이니까 당장 들어가서 갈아입고 와!
아, 예, 예, 예. 예.
좋아. 야, 너 뭔가 여기 카라가 들어갔으면은 제대로 라펠이 들어갔으면 좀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, 아, 굉장히 약간 스타일리시하게 잘 입었다 지금.
근데,
그냥 깔끔하게 구매를 해야지.
얼마예요?
얼만데, 얼만데. 아, 바로 구매해. 얼만데, 얼마.
200만 원 불러도 가져갈 것 같은데.
<laughs> 얼만데, 아.
어떻게 보면 개성이 없다고 느낄 수도 있지만 가장 감성적인 남자 기본 가을 룩이다. 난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.
네네네.
너 생각도 어떻게 뭐 동일해?
네, 그럼요.
근데 나는 코디의 가장 하이라이트, 내가 소개팅을 나간다고 생각하고 준비를 했거든?
네네.
여자친구 바로 생겨야 된다고 볼 수가 있는 거지.
입고 나갔는데 안 생기면.
그거는 너 자신한테 문제? 너 헤어스타일에 문제가 있는 거야.
아, <laughs>
형이 맞춰준 코디는 완벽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예. 그 다음에는 나는 데이트할 때는 무조건 니트를 입거든? 좀 남성성의 상징은 어깨라고 생각해.
그쵸, 그쵸.
그러니까 이제 이런 니트 입는데 검정색이나 그레이 이런 니트면 좋아. 형 만났는데 막 이렇게 막 그렇게 할 수 없잖아.
모남이 안 돼. 오케이, 오케이.
안 되지. 지금 너 비록 이건 모남이지만 미니멀로 승화시켰다.
어.
이제는 남친 룩, 니트 하나에 청바지. 요런 컬러감. 아, 상상하지 못했을걸? 신발은 300 사이즈인데 그냥 신어 임마.
아,
너가 딱 봤을 때 어떤 느낌이 날 것 같아?
잘 모르겠는데. 아, <laughs> 잘 모르겠는데.
<laughs> 나도 사실 잘 모르겠어 임마. 갈아입고 와.
아, 예.
준혁아! 와, 야, 좋아. 좋아.
저도 전 괜찮다고 봐요.
바지통이 좀 여유롭잖아. 옛날 과거 대학생, 복학생 느낌이다.
복학생 인기 많이 없던데?
요즘에 이제 다시 돌아오고 있고 남자답다고 좋아해.
아, 확실해요?
근데 요 정도 스타일 챙겨주는 복학생이다? 인기 개 많지. 뭐야? 준영아, 너 이거 너가 거둔 거야 지금? 야, 이제 형이랑 좀 세 번째 룩 맞춰주니까 대화가 되네? 시계나 막 이제 간단한 액세서리들 들어가면 더 좋지. 어깨가 사실 그렇게 넓은 편이 아니야, 준혁이가.
네.
다리미질 한번 하면 더 이렇게 넓어야 되거든?
아, <laughs> 아, 그럼.
봐봐. 느낌 나오잖아? 요렇게 이제 어깨를 만들어서 가는 거야.
이렇게,
만들어서 가면은 여자들이 너한테 빠질 수밖에 없다니까, 지금.
오케이, 오케이.
형도 지금 자칫 잘못 정신 못 차릴 때 기대버릴 수도 있는, 이런 스타일 아주 좋습니다.
<laughs>
여기다가 바지 같은 거는 빨간색에 베이지 정말 잘 어울린다. 그리고 연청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. 그러니까 이거 하나 사면은 계속 바지 바꿔가면서 입을 수가 있다. 뽕을 뽑을 수가 있다. 그 얘기야.
그래서 얼마?
활용도 <laughs> 200만 원.
아, 그래서 얼마? <laughs> 아, 200만 원?
살 거야?
할부로 좀.
<laughs> 요런 룩들 너무 좋단 말이야.
네.
그리고 남자들이 너무 격식을 갖춘 듯한 반듯한 느낌 혹은 형같이 이렇게 입고 소개팅을 나가면 말이 안 돼. 여자들이 싫어해. 근데
복학생 느낌?
이런 느낌 좋지. 너무 추리닝으로 가도 싫어해. 아, 이 남자 나 안 좋아하나? 나 만나는데 나 이렇게 화장 열심히 하고 이렇게 왔는데 이 남자 왜 이렇게 대충 입고 왔지? 이런 느낌 들게 하면 안 된단 말이야. 요 상반신에서 그런 느낌이 전혀 안 들어. 굉장히 젠틀해 보이고 어떻게 보면 교회 오빠 같기도 하면서 푸근해가지고 안기고 싶은 그런 느낌이야. 너가 봤을 때 좋아. 너가 만족해야 돼.
만족스러워, 이거.
너가 만족해야지 호르몬이 달라지고 세포가 달라져가지고 미소가 띄어지면서 그렇게 다 된단 말이야. 얼굴도 잘생겨 보이고. 무슨 말인지 알지?
네.
지금 굉장히 잘생겨 보이니까 포즈 잡아.
포즈 잡아?
그렇지. 세게.
포즈 잡아?
좀 힙스럽게. 준혁이는 어떤 스타일이 제일 마음에 들었어?
필살기가 좀 마음에 들지 않았나?
그치? 통하네. 멋을 아는 사람들끼리는 어떻게 뭐
자주 전화 드릴게요. 아, 예.
주먹 쳐 임마. 뻘쭘하니까. <laughs>
일단 입기 너무 편하고, 그리고 좀 깔끔하면서, 곧 여자친구 생길 것 같고.
굉장히 자신감 있어졌어. 옷이 날개거든 사람의.
예,
날라가 빨리 헤어하러.
예.
날라가. <laughs>
일단은 미용실에 가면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헤어 라인부터 봐야 돼요. 이마가 그래도 라인이 안 예쁜 편은 아닌데 넓이가 좀 있는 편이라서 너무 짧은 머리보다는 좀 길이감 있는 게 나아요.
네. 네네.
처음으로 이렇게 긴 머리가 왔어요, 저한테.
아, <laughs> 네.
드디어 마지막에 기장감을 좀 살려서 하고 스타일링으로 약간 긴 머리 느낌의 특유의 그런 좀 볼륨감 있는 가르마 느낌을 좀 해볼 거고 라인은 좀 깔끔하게 먼저 정리할게요.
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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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 마음껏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준영이랑 같은 터미널에서 근무하고 있는 중구지사 스텝 송지훈이라고 합니다.
헤어스타일을 크게 바꿨습니다.
궁금하더라고요. 저런 머리가 어떻게 변할까 <laughs> 상상이 안 돼.
저도 되게 궁금했거든요.
깔끔해지기만 해도 사람이 좀 많이 달라 보이거든요. 라인도 깔끔하게 정리하고 리프트 해주면 뒤통수도 예뻐 보이고 좀 그런 거 위주로 했어요, 스타일을.
더욱더 기대가 됩니다.
네.
뭐 어떻게 한번 TV는 사랑을 싣고처럼 한번 불러볼까요? 준혁아! 오, 바로!
준혁아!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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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! 오! 개 잘생겼어! 스타일 너무 잘 어울린다. 이제야 왜 잘생겼다고 하는지 알 것 같아요.
예, 만족스러우세요? 아까 그렇게 뭐라고 하셔가지고.
아, 진짜 너무 만족스러워. 너무 잘 어울려요, 헤어스타일.
감사합니다.
어디가 좀 바뀌어서 괜찮으신 것 같아요?
제가 오랫동안 봤을 때는 오늘은 전체적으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다 바뀌었는데 가장 큰 변화의 포인트는 머리이지 않나 싶습니다.
그냥 오늘 노력 많이 했어요, 진짜.
그리고 뭔가 attitude도 바뀌었어. 약간 좀 여유로운 몸에 힘 뺀 듯한 모델 자세가 바로 나와가지고 지금 또 준영님 오늘 스타일링 헤어부터 패션까지 다 바뀌었는데 소감 한마디 해주실 수 있을까요?
네. 맨날 이제 안 꾸미고 다니고 꾸밀 줄 몰라서 이렇게 했는데 확실히 전문가들 손길이 다르다. 우리 선생님들 <laughs> 너무 감사드리고요. 좀 추억 만들어주셔서 감사하다 정도 말씀드리고 싶네요.